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엄마 잔소리 좀 고마해. <laughs> 엄마의 잔소리가 고민일 땐 어이해. 아, 정말 따뜻한 사랑을 담아서 위로하는 어이해. 오늘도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네.
병임 씨가 해 시리즈 하면서 자유를 찾았어.
난 자유해.
그러니까 쉬, 쉬워졌어. 봉 시리즈보다.
네.
아니, 봉이 더 쉬웠어요, 목사님.
아니지, 그거는 늘 고민을 했지.
그치요. 여러분들의 많은 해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방금 생각난 건데 정말 병임 씨는 정말 멋진 희극인인 것 같아요.
네. 음. 뭐 갑자기 뜬금없이요? <laughs> 갑자기 왜?
그냥 뜬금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네.
아니, 그건 나도 동의야.
아멘. 네. 아, 오늘도 우리 또 성안교회 또 우리 성도님들과 또 이 자리에 함께 했는데, 아, 오늘 정말 새로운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예. 새로운 분들과 함께 하는 어이해 오늘도 신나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첫 아이를 낳고 백오십 일 만에 어, 우울증 진단을 받은 영우 엄마입니다.
어,
말로만 듣던 산후 우울증. 이건 아이를 낳은 여자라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통과 의례인가 봐요. 어제는 친구가 저를 위로해 주겠다며 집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아유, 아주 얼굴이 달덩이처럼 부었구나. 어제 한잠도 못 잔 거야?
말도 마. 난 요즘 내가 좀비가 된 기분이야.
아, 백 일 지나면 좀 나아지는 법인데 영우가 좀 예민하긴 하나 보다. 아유, 병원에서는 뭐래?
수면제랑 약 처방해주긴 했는데, 아니 영우를 놔두고 수면제 먹고 잘 수도 없고, 하필이면 이럴 때 영우 아빠는 영국 출장 중이야.
음.
진짜 한숨밖에 안 나와.
아, 회사에서는 좀 애 아빠를 이렇게 출장을 보내고 멀리. 아,
자기가 원해서 가는 건지 회사에서 보내는 건지 모르겠어.
아, 정말 귀를 캐봐야겠다, 얘.
음.
아무튼 이렇게 기운 없이 지내면 안 돼. 애 엄마가 기운을 차려야지. 그러지 말고 이번 주부터 너 나랑 당장 교회 나가자. 영호는 우리, 우리 엄마한테 맡기고, 어? 같이 가자.
니네 엄마는 무슨 죄니?
아우, 야, 그래도 너를 네가 먼저 살아야겠어. 안 되겠어. 응.
근데 나 지금 우울증이라고. 병원 갈 시간도 없는데 무슨 교회야.
그래. 그러니까 교회 가자는 거야.
교회 가면 뭐가 있냐고.
마음의 병은 말씀으로 교회에서 하나님이 고쳐주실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나만 믿고 같이 교회 가자. 응? 같이 가자. 영우 엄마야. 네가 힘을 내야지.
알았어.
얼떨결에 친구랑 약속하긴 했는데 교회에 가면 산후우울증 정말 나아질 수 있을까요?
퉁퉁 불어버린 몸, 축 늘어진 배, 수면 부족으로 인한 극심한 스트레스, 그로 인한 원형 탈모, 그리고 이 모든 것들로 찾아온 산후 우울증이 병원이 아닌 교회에서 고쳐질 수 있을지 정말 너무너무 궁금해서 인터넷 뒤지다가 어이해를 만나게 됐습니다.
음, 다 왔어. 오.
목사님, 이 시점에서 교회에 가면 저 다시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걸까요?
목사님, 이럴 땐
이럴 땐 어이해.
<laughs> 불쌍한 표정 짓지 말고.
어이해요. 아.
<laughs> 어, 여기 방청하시는 분들 중에 백권사님이 계세요.
네네.
우리
어,
오.
권사님은 그 쌍둥이를 낳고
네.
오.
연년생을 낳기 때문에
음.
어.
네 명의 아이를 거의 동시에 길렀어요.
야. 오, 너무 힘드셨겠는데?
오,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그 권사님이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어, 이분
예.
네네네네.
분명히 산후우울증 백 퍼센트 오셨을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어.
신랑은 경찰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뭐 야근도 많았고 출장도 많았고 뭐 비상도 많았으니까 거의 혼자 뭐 그 일을 다 감당했을 것 같은데.
네네. 어머. 어. 어, 너무 힘드셨을 텐데. 우리 그 권사님 어디 계시죠? 어!
아, 저기 계시네요.
어,
어, 너무
<laughs>
내부 넷을 저렇게 길러보니 저렇게 얼굴이 그냥
이야, 정말 고우시네요.
해같이 빛나시는데.
세상에.
네.
예.
애기 엄마도 많이 힘들어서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로 힘들었거든요.
어, 그쵸.
어, 진짜.
어,
쌍둥이에다가.
딸 둘 낳고 아들 쌍둥이를 낳았어요.
아들 쌍,
어,
연년생으로.
아들 쌍둥이.
어.
어.
그때는 뭐 남편이 별 보고 갔다 또 별 보고 들어왔으니까.
어, 어,
어.
예. 근데 사실은 우울증을 걸릴 그런 시간조차도 없었어요.
아.
음,
어.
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
그때는 남편이 교회를 안 다녔기 때문에 남편하고 둘이 나란히 앉아서 그냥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소원이었어요.
어머.
아.
어.
그리고 뭐 하나 업고 하나 안고 이렇게 뭐 그냥 교회를 <laughs> 다니고 그랬거든요.
어머.
근데 교회 다니면서 또 애들이 또 그냥 잘 자랐고
어.
음,
음.
많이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었어도 이제 애들이 또 크니까
음, 음,
음.
힘든 것보다는 기쁜 날이 더 많았더라고요.
음. 자, 우리 박수 한번 해줘야 돼.
어.
박수. 자, 우리, 야. 사실 우리 권사님 신랑이 이제 지금은 장로님이 되셨고,
어, 어, 장로님이
네.
어, 또
되셨어요?
오.
그리고 아주 모든 식구들이 아이들이 잘 자라서 아주
음.
어.
복덩어리들이 됐습니다.
음.
아, 오늘 그 사연을 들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아기 낳을 때 아빠 입장에서 배 아파 봤냐, 또 열 달을 안아봤냐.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어쨌든 남자니까 산후 우울증에 대해서 시원하고 명쾌하게 뭐 의학적인 답을 드릴 수도 없는 거고, 이번에 이제 신앙적인 문제를 물어봤으니까 제가 신앙적인 부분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아, 교회 가면 병이 나.
음.
그러니 교회를 가자. 교회를 가면 병이 낫는다는 게 하나의 기준이 되고 그리고 조건이 되면 음.
음.
틀렸어요.
어.
왜냐하면 한 사람이 이제 전도될 때 그 사람이 교회에 와서 정말 병도 고침받고 치유가 됐다는 것은 영혼이 잘됨으로 범사가 잘 되는 거죠.
음. 음. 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이제 거듭남을 경험하고 근본적인 질병까지도 치유받았다 하면 하나님의 선물이겠지만 병 고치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하듯 교회를 가겠다.
음. 음.
어, 제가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음, 초창기에 우리 형님이 교회를 개척했을 때 그쪽 동네는 어, 그야말로 미신이 이 판을 치는 환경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장학일 목사님이 이제 부적을 다 붙여놓은 사람의 집을 찾아가서 당신이 예수를 믿고 그리고 교회를 나오면 귀신의 지배를 안 받는다.
음.
그러니 내가 부적을 떼주겠다. 내가 부적 뛸 때 내가 안 죽으면 되지 않느냐.
오.
부적을 다 떼냈어요. 장학일 목사 안 죽잖아.
어.
음.
그러니까 교회를 나온 거예요.
아.
그래서 신앙생활을 정말 새벽 예배부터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한 계단도 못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고침을 받았어요.
네.
오.
그렇게 병 다 낫고 한 육 개월쯤 지났을 때 그만 교회 나오겠다는 거예요.
음. 어.
어머.
그럼 물어본 거예요. 왜 교회를 그만 다니냐 그랬더니 내가 이 교회를 나온 목적이 병 고치려고 나왔는데 병이 다 나았으니까 퇴원해야 되겠다.
음.
나았으니까. 아.
퇴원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laughs> 퇴원하는 거예요.
어.
병을 낫는 목적으로 교회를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어, 산후 우울증에 시달리는 엄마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그쵸.
이게 뭐 아이 다 자란 다음에 온 우울증 같으면 차라리 내가 입원이라도 하고
네.
음.
어디가 상담이라도 받고 하는데 너무 놀라운 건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내가 우울증이란 걸 안다는 거예요.
어.
우울증을 아는데 우울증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리고 내가 우울증이니까 당연히 이럴 수 있어. 그리고 점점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어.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앞으로의 시대는 암보다 더 무서운 게 우울증이다.
아, 그래, 맞아.
음.
그리고 더 많은 우울증이 우리를 찾아오게 될 거다.
음.
왜냐하면 이제는 사람과 사람들이 뭉쳐 살았어요.
음. 음.
대가족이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막 너와 내가 어우러서 섞여 살았고 그리고 어느 곳에 가도 뭘 알아보려고 하면 빨래터라도 가야 됐다고요.
음. 음.
빨래하면서 뭘 물어봐야 됐는데 지금은 핸드폰 하나면 전 세계
그치, 그치, 맞아,
그러게요.
정보를 내가 다 알아.
맞아.
맞아요.
어.
예.
그러니 혼자여도 불편한 게 하나도
맞아, 맞아.
네.
없어요.
음.
그러니 점점 우울증은 심해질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권사님 말씀처럼 넷을 낳아서 아기를 길러내는 게 우울증 걸릴 시간이 없어.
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만큼 아이들과 뛰어다녀야 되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산후 우울증이라는 것도 이제 그럴 수 있는 환경이어서 그럴 수 있지만 아기 낳았으니까 다 나에게 집중해야지.
음.
그런데 왜 안 도와주는 거야? 내가 이렇게 힘든데.
음.
그런 부분이 자기를 더 그렇게 올가매는 것은 아닐까.
음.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해요. 아기를 낳았다는 것은 엄마가 된 거예요.
음.
그렇죠. 그 엄마로서 내가 이 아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엄마는 강해져야 돼요.
음.
근데 이 강해지는 걸 왜 여자인 나만 이걸 해야 돼? 왜 안, 남편은 안 도와주는 거야?
음.
왜 여자한테 모든 게 다 책임이 있어? 여자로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이런 생각이 좋겠어요. 이제 아이를 낳는다면 엄마로 살자.
음.
그리고 강한 엄마의 자리를 찾는 것이 우울증을 스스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음.
음.
우울증을 물리칠 수 있는 도전이 되지 않을까. 이 사연을 보낸 사람 입장에서는 힘들죠.
그렇죠. 너무 힘- 예.
음.
많이 아프죠.
예.
음.
왜냐하면 그 상황에서 나는 아기를 여전히 봐야 돼요. 어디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게 너무 그쵸.
네.
그리고 내가 여유롭게 어떤 시간을 가질 수가 없는데 마음의 상태는 정말 세상이 다 나를 죽일 것 같은 거잖아요.
음.
무기력하고.
네.
그치. 음.
그리고 이 우울증이 심해지면요, 자기 의지와 관계없는 행동을 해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울증이 심하게 걸렸는데 내가 높은 산을 바라보며 경치를 이렇게 즐기고 있다고 생각을 했대요.
음.
그런데 아파트 난간에 서 있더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쩌면 자살했다고 하는 것도 내 의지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우울증이 되게 위험한 병이고, 그리고 혼자 둬서는 안 되는 병인데, 그 우울증을 느끼고 안다면 스스로가 그걸 넘으려는 노력이 되게 필요해요.
음. 음. 음.
근데 그 노력을 나는 우울증이니까로 스스로가 인정해버리면 그 우울증은 더 잠식을 해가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분 사연을 딱 들으면서 뭐 교회를 가는 게 맞을까요? 안 가는 게 이, 이거보다는 그냥 지금 혼자 그냥 집 안에서 애하고 이렇게 씨름하고 있으시잖아요.
음, 음,
그게 우울증이 좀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럴수록 이제 밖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그 길이 교회가 되는 거고,
친구의 도움을 받고.
음,
또 교회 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이제 사람들이 애를 봐주잖아요.
음,
음.
막 아 예쁘다 막 이러면서 나도 한번 안아주고 저기도 한번 안아주고 그러면은 저는 사실 그 주일날 교회를 가는 게 유일하게 좀 애를 봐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
음,
어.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약간 산후 우울증이 살짝 왔다가 저는 이렇게 지나간
음.
음, 음,
케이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분이 우울증을 이겨내기 위한 한 방법으로 교회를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저는 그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그 전도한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어, 그쵸, 그쵸.
네네네.
어, 어.
안타까우니까 너 그냥 가만히 혼자 있으면 더 심해져. 더 어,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야.
음, 맞아. 응, 응, 응.
계속 묵상하잖아요.
그럼요.
그쵸, 맞아.
그러니
<laughs>
어, 어.
이제는 그 현재의 환경을 탈피해야 된다.
네. 네네네.
그쵸, 그쵸. 어.
그럼 가장 건강한 공간이 어디냐? 교회고 그리고 교회에서 말씀을 듣다 보면
음.
네.
믿음이 생길 거고,
네.
음.
믿음이 생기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거고,
음, 음.
음.
또 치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겠죠.
음.
사실은 우울증은 친한 친구 다섯 명만 있으면 안 생긴대요.
음. 맞아.
그 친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사람이 만들어지고 곁에서 막 떠들어주고 이야기를 해주면 호전이 될 수 있는 환경이니까 그런 환경으로 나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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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와라. 그걸 무조건 순종을 하면 제가 볼 때 이분은 나아요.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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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거부해요.
음. 그게 이제 심해졌을 때는 그것도 싫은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사람 만나는 게 싫지, 어, 어울리는 게 싫죠, 사람 많이 가는 곳에 싫지.
그렇죠. 음, 다 싫죠. 예.
음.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아주 가까이에 있는 분도 아내가 우울증에 걸렸을 때 자기 방 바깥으로 안 나온 지 오 년이에요.
음. 오.
오.
모두가 못 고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그분이 이제 나왔, 났고 밖으로 나왔고 활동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거를 빨리 극복하려면 많은 공동체와 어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도와주고, 그리고 요즘은 또 의실도 좋아졌으니까 의실의 도움도 받겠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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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도 받고. 음.
음.
제가 하는 얘기지만 영혼이 잘 됨으로 범사가 잘 돼서 하나님의 치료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거고, 그래서 모든 질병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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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평안함이 있다면 분명히
음,
네.
이 우울증은 치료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그 약의 도움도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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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나다나엘 같은 사람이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우울증처럼 혼자 나무 밑에 이렇게 있다가 얘기를 듣고 무슨 선한 것이 나사렛에서 날 수 있어, 이렇게 이제 비아냥거리잖아요.
음. 음.
그런데 거기에 순종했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장면이 있어요.
음. 음.
여기 이제 질문은 단순하게 교회 다니면 병나, 아, 요거는 아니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분이지만 어, 어떤 사람에게 치유의 은혜가 공급되겠습니까?
음.
믿음과 그리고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에게 치유가 되니까 너도 교회를 나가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봐.
음. 음.
네.
음.
그리고 믿음이 생기면 성경은 다 약속이 돼 있어.
네.
음.
죽은 자도 살렸어. 그래 네가 일단 교회를 나가서 예수님을 믿고 만나면 그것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음. 그치.
네.
어.
네.
정말 급박한 간절한
네.
음, 음,
사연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부러워요.
음. 어, 이런 친구가
음.
이런 친구가 있다는
있다는 게, 어, 어, 어.
그렇죠. 예.
게 나 그 친구 역할 했잖아.
저 <laughs>
<laughs> 예.
아.
그 당사자는 좀 힘들잖아요.
네, 네, 네.
솔직히 이걸
음.
음, 음.
이겨내기가 힘드니까 주변에서 좀 손을 끈을 놓지 않고 계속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 이 친구가 너무 아프니까, 친구 입장에서 너무
음.
음.
아프니까 최선의 권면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런, 그러면 나는 혹시 이 사연을 보낸 분이, 야, 내가 사실은 너한테 너 때문에 이런 사연을 어이에 보냈었어.
사실 내가 잘못 전달한 건 있어.
음.
음.
교회 가면 나가 아니라 교회 가서 예수를 만나서 믿음이 생기면 하나님께 구하면 선물을 주실 수 있을 거야.
음.
그리고 예수 믿으면 주시는 선물이 기쁨이란다.
음.
그 기쁨이 회복이 되면 이 병은 다 떠날 수 있어.
음.
그러니 네가 교회에 첫 발걸음을 내딛는 것은 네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는 거니까 나랑 교회를 가자.
음. 음.
이렇게 목사님이 답을 줘서 한번 볼래? 이렇게 하고 전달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네네네.
네.
아.
아, 오늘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또 목사님이 또 이 우울증,
네.
음.
저는 목사님이 정신과 의사인 줄 알았어요. <laughs> 닥터로 보였어요.
<laughs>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상담 보내주세요. 저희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laughs> 함께해 주세요.
신앙생활 고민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